77번은 기본 안정제인 리튬의 간호중재에 대한 내용을 묻는 문제입니다. 양극성 장애의 조증 삽화로 입원한 환자에게 리튬을 투약할 때 간호중재로 옳은 것은 4번 모유수유 시 복용을 중단해야 한다. 교재 문제풀이를 보면 리튬은 기본 안정제로 출산 직전 모유수유 시에는 복용을 중단해야 합니다. 더 나아가서 교재 심화학습을 보면 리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, 리튬은 혈중 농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반적인 치료 용량 범위는 0.8에서 1.4인데 독성 범위는 1.5 이상으로 정기 검사가 필수입니다. 또한 리튬의 부작용 및 간호중재로는 치료 시작 전에 신장 기능 검사를 해야 되는데, 이는 리튬이 신장을 통해서 배설되기 때문에 신장 기능과 관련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신기능, 심전도, 갑상선 및 전해질 검사를 시행해서 리튬 치료의 안전성과 부작용을 감시해야 합니다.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리튬 부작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데, 이는 가역적이고 치료 가능함을 교육하고 갑상선 호르몬 대체물을 처방합니다. 리튬에서 이제 꼭 기억해야 할 점은 독성 증상인데, 리튬에 대한 해독제가 없기 때문에 독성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리튬을 즉시 중단하고 또한 적정량의 염분 섭취 및 수분 섭취로 인해서 이제 독성을 예방하도록 합니다.